돌이잖아. 아빠.
여기가 입구인가 봐. 어, 들어가 봐.
아빠도 들어올 거야?
응.
아빠.
응. 얘네는 뭐 먹냐? 먹는다. 왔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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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당근도 줘봐. 아빠 당근 줘봐.
이제 그만 줘.
왜?
다른 분들 줘야지.
와.
네가 줘봐. 찢겨 집어가지고. 응, 거북이 왔다.
모르겠다.
어우, 잘 먹네.
어?
오, 오.
야!
토끼 왔어. 안 먹어. 배부른가 봐.
야, 어, 왔다. 먹는다! 아빠 먹는다!
어, 어.
그치? 장애들도 가보자. 아빠, 벌레 먹는 애는 누구죠? 얘는 바나나 당근 배부른가 봐.
배부른가 봐.
빵 우리가 먹지 말자.
어.
어? 아니, 떨어졌네.
다시 한번 해봐.
야, 먹어! 먹어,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먹었다.
됐다. 쑥 밀어 넣어. 그렇지.
먹었다.
드디어 먹었다. 아이. 어, 먹으러 왔어. 줘봐. 어, 잘 먹네.
아니, 양이
떨어졌어.
이렇게 안 되지?
이렇게 줘야지, 이렇게. 뭐 먹잖아.
오! 오, 진짜네?
응. 아, 응. 이제 잘 줘봐.
떨어졌어. 나 떨어진 거 못 주워.
어, 꼭 집어봐. 응.
먹어? 먹어? 먹어. 아빠 아까워? 먹자. 됐어? 아빠 완전! 완전. 아, 나온다.
다 잘 줘봐.
지렁이가 여기 안에 들어갔어.
어디?
먹어.
먹었다.
먹어 있어. 이거 넣자. 아빠 지렁이 주기는 아빠가 해. 나 지렁이 못 주겠어. 아빠도 나한테도 다 잡았. 안 먹어? 먹는다. 아빠 이제 우리 이제 동물에 대해서 다 알고 있어?
하나. 지렁이 하나 더 줘.
한 명 더 있으니까? 아빠, 쥐?
어.
쥐 없는데?
입에 있잖아, 입에.
아니, 근데 우리한테는 쥐가 없잖아.
어.
아빠, 여기, 카멜레온.
응.
아빠, 이게 누구야? 아빠,
응.
어디에서 많이 봤는데, 얘? 아빠, 얘 지금 잔다. 뱀 말고. 아빠, 얘 누구야?
응.
아빠, 얘 누구야? 아빠, 물고기. 아빠, 물고기, 물고기. 아빠, 어떻게 했어? 아, 아빠 너무 귀여워. 아빠, 얘 누구야? 아빠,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아빠, 나 이거 먹고 싶어.
응.
아빠, 나 이거 먹고 싶어. 아빠, 이거 먹고 싶다고.
뭔데?
우리는 아니래, 사람까지 먹는데? 거미다. 꽃게네? 아빠, 얘 꽃게야. 꽃게. 얘는 대한민국이야? 얘는 대한민국.
보여?
개구리는? 어.
어. 걔가 팩맨이래.
흑매?
팩맨.
그래도 내가 잘 안 보였어. 아빠, 여기는 아무도 없어.
우와.
아니, 나는 아까 꽃게가 너무 싫어.
줘봐. 이거 줘봐. 이렇게.
몰래. 아빠, 나도 줘볼래.
어, 이거 줘봐. 어이.
또 줄까?
예쁘다.
또 먹고 싶어, 나도.
이거 봐, 이거 봐. 어우, 예쁘다. 해봐. 예쁘다, 해봐. 어, 예쁘다, 해봐. 야, 예쁘지? 먹는다.
응.
<laughs>
고양이, 강아지, 늑대, 호랑이. 오, 당나귀 똥 냄새.
당나귀 왔어.
아빠가 줘봐.
네가 줘봐. 가서 줘봐.
들어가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빠 맛있나 봐.
야, 야, 야.
아빠, 내가 수당 주고 있어. 아빠, 나도 줘볼래. 줘봐. 나도 줘봐.
응.
뭐, 보지 마! 나 없어! 나 없어!
연아, 이제 당근 줘봐.
일로와! 일로와!
앞에 가봐.
무서워. 야, 너 아니야? 야, 너.
어, 줘봐.
일어났어?
먹는다.
아빠 다 줬어. 아빠 지렁이는? 지렁이 남아있지?
응.
먹잖아. 먹는데? 야, 너 없어.
자, 뒤에 줘봐. 뒤에 애기. 뒤에 애기 있잖아, 애기.
야, 너 아니야. 야, 너 어디 와? 조심해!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아빠, 내가 문 열어줄게. 아빠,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쑥 넣어. 어, 잘했어.
빨리 먹어. 그렇지. 빨리 먹어. 빨리. 그렇지.
어, 다 줬어?
어, 다 또 끝이야. 아, 요건.
끝이야. 이거 먹나?
얘 안 먹어. 벌레만 먹자고 했잖아.
일어나! 그거 여기다 던져줘, 여기다가. 얘들한테 아까 다 줬어, 거기? 여기다 던져.